계시록 12장 11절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1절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1절 말씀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또 우리 형제들이 어떤 어린 양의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오늘 이미 이긴 싸움, 이미 이긴 싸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요한은 환상 중에, 요한계시록은 요한이 본 환상이잖아요. 환상 중에 교회와 성도가 맞이하고 있는 그 영적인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칭 그 주님이라고, 나를 주님이라고 불러라라고 그 말했던 황제 도미티아누스, 그의 압력과 그리고 세상의 모든 유혹이 교회들을 핍박하고 유혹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럴 때 성도가 어떻게 신실하게 살아갈 것인가, 이것을 위로하고 격려합니다. 그러면서 성도가 살아가는 세상, 교회가 존재하는 세상은 이렇다. 영적 전쟁의 현실이다. 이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한은 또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전쟁 가운데 이미 승리하셨고 또 그 승리는 지금도 유효하고 결국 그 승리가 완전하게 드러나는 날이 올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는 유혹받고 핍박받고 성도는 유혹과 핍박받고 있지만, 그 한가운데 한 복판에 서 있지만, 요한은 이야기하기를 예수님이 이미 승리하셨다. 그리고 그 승리는 지금도 유효하고 그 승리는 영원에서 결국 완전하게 드러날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요한계시록을 볼 때 우리가 뭐 종말장, 종말론 뭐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하잖아요. 근데 요한계시록은 이제 어떻게 끝날 것인가를 이야기한 종말의 책에 머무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의 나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겠는가, 그리고 교회는 어떻게 해야겠는가, 뭐 인간론도 얘기하고 또 교회론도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보존되어야 할 것인가, 어떻게 마지막 날까지 인도함 받고 어떻게 하면 승리의 나팔을 불며 이긴 자의 모습으로 새하늘 새 땅에 결국엔 이제 들어가게 될 것인가가 요한계시록에 첨예하게 드러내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공포의 책도 아니고 명화로나 만들 수 있는 책도 아니고 요한계시록은 복음서와 같다라는 그런 편지라는 거죠. 과거와 현재와 미래 하나님이 다 붙드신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을 볼 때 아유 어렵다 해서 덮어두는 거는 속는 겁니다. 요한 <laughs> 계속 틀리네요. 요한계시록 복음서 같다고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계속 틀립니다. 기억하긴 더 쉬워진 것 같네요. 요한계시록은 어려워서 덮어놔야지 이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까지 붙드신다, 이 마음으로 보시고 그 책을 펴셔서 은혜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가까워졌으면 우리 새벽 예배를 통해 요한계시록이 가까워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는 집에 가서 아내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여보, 요한계시록은 성경 65권이 다 담긴 책이야. 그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는 65권의 성경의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서 우리의 하나님께서 눈물을 완전히 뽑아내시는 그런 역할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 은혜가 샘같이 넘쳐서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하나 되는 이 새벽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오늘 이제 12장도 다르지 않습니다. 본문은 이 세 인물, 세 장면으로 나눠집니다. 세 인물, 세 장면으로 나눠져요. 아주 간단해요. 먼저 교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용, 이 세 주체가 나옵니다. 근데 이 세 주체 사이에 영적 전쟁을 말하거든요. 사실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 용, 바꿔 말하면 사탄이 영적 전쟁할 깜도 안 되죠, 사단이. 그런데 어찌됐건 모양은 영적 전쟁하는 모양이 나옵니다. 교회, 예수님, 그리고 용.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그러면서 마지막에 결론에 결국에 이긴 자는 어린 양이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미 이긴 싸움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먼저 첫 번째로 해를 입은 여자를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시고 제가 읽겠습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그녀가 있어요. 근데 해를 옷 입었다. 햇빛 있잖아요. 빛을 옷 입었다는 거예요. 달을 밟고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습니다. 여자는 뭘 상징하냐면 하나님의 백성들, 또 교회를 상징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빛이신 하나님을 입은 존재잖아요. 달을 밟듯이 통치권을 가졌고 12별과 같은 구약 12지파, 신약 12지파가 교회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이 요한계시록을 다 상징으로 풀 수는 없지만 개혁주의, 우리 동선교회가 개혁주의인데 개혁주의 신학자, 목회자, 저명한 분들이 다 이런 상징으로 풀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인은 뭐다? 교회다라는 거죠. 이어서 2절에 그 여인이 아기를 낳습니다. 여자가 아이를 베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우리가 당연한 모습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여자가 해산하는 아이가 누군지 5절에 나오는데 여러분 눈으로 보시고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여러분 철장 권세 잡은 아이가 누굴까요? 예수님. 어떻게 이렇게 잘 아시죠? 예수님이에요. <laughs> 우리가 많이 들었죠. 문맥상 예수님이기도 하고 예수님이 심판권을 갖고 계시죠. 다음 3, 4절에는 여자가 등장하고 아이가 등장했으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누가 등장합니까? 새 인물이 등장한다 그랬죠. 용이 등장해요. 3, 4절에 용이 등장하는데 용을 수식하는 읽지는 않겠지만 큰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그가 큰 권세를 가졌다. 붉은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붉은은 지옥과 피 흘림, 잔인한 살생을 뜻하기도 합니다. 일곱 머리에 일곱 면류관은 사단이 하나님께 허락을 받아서 이 땅을 잠시 잠깐 세상 공중권세 잡은 자로서 활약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게 일곱 면류관을 가졌다고 해요. 뿔은 사단의 파괴력을 말하고요. 그 영화나 이렇게 만화 보면 이렇게 뿔이 크게 나온 그 무서운 짐승들 보지 않습니까? 그런 파괴력이 있다. 용도 무시무시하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4절에 보시면 눈으로 보시면 용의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집니다. 그러니까 용은 사단인데 그의 추종 세력 마귀가 있지 않습니까? 마귀들이 이 땅에 불러서 세상을 공격한 거죠. 이제 게다가 이제 그 어떤 일을 하냐면 해 입은 여자가 해산을 하게 되면 누구를 삼키려 합니까? 그 아이를 삼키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이 정황이 성경 다른 부분에도 나오는데 헤롯 왕이 예수님이 태어난다는 소식을 듣고 메시아가 태어난다는 소식을 듣고 삼키려 했죠. 죽이려 했죠. 그 베들레헴에 있는 남자아이들 2살 미만의 아이들을 다 죽입니다. 근데 요셉이 어떻게 하죠? 그 천사의 지시를 받고 아기 예수와 부인 마리아와 함께 이집트로 도망을 가게 되죠. 그래서 살아남죠.
그러니까 여자가 아이를 낳고 예수님을 낳고 용이 그것을 알고 큰 권세를 가졌는데 내가 세상을 다스려야겠다. 그리고 저 예수를 내가 삼켜야겠다. 모략을 꾸몄어요. 근데 5절 끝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5절 끝에 한번 보시면 하나님은 아기가 해를 당하기 전에 어디로 올려가셨다는 거예요? 보좌 앞으로 올려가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6절에는 여자가 어떻게 합니까? 광야로 출애굽하듯이 도망치는 걸 볼 수 있죠. 완전히 피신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까지 봤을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앞에 거는 다 잊어버려도 기억해야 될 메시지가 있는데, 하나님은 당신의 구속 계획이 실패하는 것을 좌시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을 구원하셨어요. 십자가 지게 하시고 부활하시고 부활 승천하셨어요. 영광 받으셨죠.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하나님은 이 계획을 어그러뜨리려고 하는, 뭐가 어그러뜨리려고 했습니까? 용이 여자가 낳은 아이를 삼켜서 그 구원자 메시아를 없애려고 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알고 예수님을 피신시킨 거죠. 여자까지 피신시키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거예요. 정확히는 하나님의 계획은 실패할 수 없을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리스도는 사단의 공격을 뚫고 이 땅에 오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어린 양같이 낮아지셔서 죽으심으로 부활 승천하셨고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교회와 성도를 지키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앞부분이 뭐예요? 하나님은 계획을 이루신다. 하나님은 그리고 성도를 보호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어진 7절에서는 장면이 바뀌죠. 그러니까 하늘의 전쟁이 있습니다. 미가엘과 사자들이 용, 사탄, 마귀와 싸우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8절에 보면 미가엘에게 사단이 이제 어떻게 되죠? 패하게 됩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어요. 장면이 바뀐 거예요. 아까 세 장면이라 그랬죠? 세 장면, 세 인물. 미가엘과 용, 사단, 그 마귀들 싸웁니다. 근데 8절에서 미가엘에게 패하죠. 패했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사단은 하늘에 있을 곳이 없다라고 나오죠. 여러분 9절을 보시면 어디로 쫓겨나게 됩니까? 땅으로 내어 쫓겨나게 되죠. 이게 그림이 그려지시죠? 요한계시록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땅으로 쫓겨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사단이 아이고 내가 이 작은 방으로 쫓겨났네 하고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사단의 속성이 그렇지 않죠.
그 모습을 17절은 말합니다. 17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닷모래 위에 있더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하늘의 권능을 상실했어요. 사탄 마귀가. 이제 땅으로 내려왔어요. 아직 엄청 열받아 있을 거 아닙니까? 하늘에서 전 내가 땅으로 쫓겨났다. 이제 공중권세 잡은 자가 세상을 다 다스리는 건 맞아요. 하나님이 권력을 주셨으니까 임시로. 그런데 지금까지는 하늘에서 그 권세를 행사했거든요. 근데 미가엘한테 지니까 땅으로 딱 쫓겨났어요. 분노가 여전히 남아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는 공격 대상을 더 명확히 합니다. 누구한테 합니까? 여기 말씀에 나온 것 같이 여자의 남은 자손, 그리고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교회, 그리고 성도를 향해서 전쟁하는 거예요. 타겟이 아주 더 명확해진 거예요. 더 가까워진 거예요. 베드로전서 5장 8절 9절에 보듯이 대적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그래서 삼킬 자를 찾고 있는 거예요. 미가엘하고 싸워서 쫓겨나서 하늘에 있을 곳이 없으니까 이 땅에 내려와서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이 땅에서 으르렁거리면서 찾고 있는 거예요. 마귀는 지금 교회와 성도를 삼키려 하고 있는 거예요. 마귀는 당시에 요한계시록의 수신자인 당시의 초대 교회 교인들에게, 예수님을 믿은 자들에게 자들은 어떻게든 삼키려고 으르렁거리는 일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마귀의 표적이죠. 마귀의 표적이 되신 여러분, 저와 여러분, 여러분 이것을 분명하게 인지하기를 바랍니다. 깨닫고 베드로전서 5장 8절 9절에 나온 것 같이 마귀를 대적하시기 바랍니다. 마귀가 시키는 대로 하지 말고, 여기 있잖아요. 이 땅에 있잖아요. 옆에서 속삭이는 대로 하지 말고, 그냥 끌고 가는 대로 끌려가지 말고, 생각과 머리와 행동이 우리의 처지가 마귀를 대적하는 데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대적하면 될까요? 그냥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물러가라! 되죠. 되는데 더 궁극적인 본질적인 말씀은 뭐냐면 11절에 나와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교회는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어린 양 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리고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는 줄 믿습니다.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으며 말씀을 증언한 이들로 인해 여러분 이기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충성으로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죽기까지 한 충성으로 그리스도의 보혈과 하나님의 말씀과 믿는 자들의 충성으로 우리가 넉넉히 이길 줄로 믿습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 일상에도 고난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고 핍박이 있죠. 사단의 공격도 있고 또 때로는 우리의 죄로 비롯된 고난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마다 세상의 방법을 찾고 위기를 넘기면 안 됩니다. 탈출하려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거는 우리가 주일 설교에서 담임 목사님께 들은 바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의 문제 해결의 방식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말한 것 같이 영적 전쟁의 때 정말 잡생각도 많이 들어오고 몸도 아프고 경제적인 문제 있고 자녀와 또 여러 가지 문제, 직장의 문제, 또 너무 걱정스러운 문제도 많이 있어요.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는가? 해결 방식은 하나님은 단 하나만 주셨어요. 이거예요. 하나이지만 세 가지. 대속주 어린 양의 피, 진리의 말씀으로 충만함과 그것을 증언함, 그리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과 충성으로 살아갈 때 이미 얻은 승리를 확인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리고 마침내 우리가 죽고 주님 앞에 갔을 때 눈앞에 펼쳐진 새하늘 새 땅을 보고 어린 양의 잔치에 초대된 초대장을 들고 들어가서 나팔을 불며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되는 계시록 21장 그 은혜, 흰옷 입은 자들이 누리게 되는 거룩한 백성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피와 말씀과 충성으로 살아 오늘도 이긴 싸움을 싸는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기려고 싸우는 것 이전에 이미 이긴 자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승리했고 승리할 것이고 승리가 보장되어 있고 우리는 그것을 날마다 확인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문제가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의 죄를 사함과 우리의 육체 질병을 고쳐주심과 길진리 생명 되신 것을 믿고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갈 길을 밝히심을 믿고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을 증언하게 도와주시고, 죽기까지 충성한 이들, 우리 선배들의 믿음을 따라 죽기까지 충성할 때 이미 얻은 승리대로 그것을 믿고 우리의 삶의 그 승리가 확인되어질 수 있는 은혜 또한 충만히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동선교회를 기억하여 주셔서 그 이긴 자들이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이기는 자들로 피와 말씀과 충성으로 이긴 자들로 충만해서 우리 담임 목사님과 함께 귀하고 복되고 흰옷 입은 거룩한 교회로 날마다 자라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쓰여진 곳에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드린 성도들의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위로하시고 하나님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계절에 따라 아버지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비 피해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위로할 자들을 찾아가 주시고 소망을 얻게 도와주시고 또 위기 가운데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총과 구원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맡겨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실 때 담임 목사님께서 태국 답사를 다녀오셨는데요. 특별히 좀 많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건강하게 도와주시고 또 피로 누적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영적 전쟁의 그 터전에 갔다 오셨는데 정말 하나님 기름 부으심으로 전략을 잘 세워서 우리 동선교회에서 그 단기 선교 대원들뿐만이 아니라 함께 태국 선교를 감당하는 데 귀하게 쓰임받는 목사님 되도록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목사님의 사역 위에 또 건강 위에 기도해 주시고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연약한 자들 찾아가 주셔서 회복시켜 주시고 돕는 자들에게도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교회에 이번 주 주일부터 청년부 수련회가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세대들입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은혜가 충만하고 귀한 깨달음, 세상을 보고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보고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고 인도하시는 김가람 목사님, 모든 임원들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모든 참여한 인원들이 은혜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각종 여름 행사를 위해서 다 함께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